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네.
가난하신 분들, 가난한 저, 조상 탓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지. 지 탓을 해야지. 왜 조상 탓을 해? 조상이 무시 어쨌다고. 조상이 와서 지 거 다 먹어버렸대? 돈 가져가 버렸대? 그건 아니잖아.
그러면 가난이 왜 이어지는 걸까요?
응. 가난이 이어진다는 것은 뭐가 있냐면 새는 사주 자체가 돈이 새나가는 게 있어요. 그렇다면 그 새나가는 돈을 당신이 깍 갖고 막말하면서 우리 생활을 하는 그 생활 저것을 금전을 딱 갖고 당신이 갖고 간다면 계속 새고 있겠지. 예, 그러겠잖아요. 새는 놈이 갖고 있으니 깨진 바가지가 그러면 계속 막아줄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세월이 가서 더 많이 샜으면 샜지. 안 그런가요?
선생님, 그럼 깨진 바가지를 다시 붙일 수 있나요?
깨진 바가지를 다시 붙일 수는 없으니 아주 깨불고 다른 새 저것을 해야지.
어떻게 해요?
그게 뭐냐면 성주가 우리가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네.
우리 새 성주 들어왔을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서 47살 우리 성주 운 참 잘 들었다 그러잖아.
네.
성주 운이 들어왔을 때는 깨진 바가지는 미련 없이 내풀어 불고 새 성주가 들어왔을 때 그 새 성주에다가 진짜로 응? 내 정성과 내 저것을 담아서 새 성주를 맞이할 때 좋은 바가지를 가지고 내 그 지금 이제까지 흘러간 복은 내버려두고 앞으로 올 복이라도 채워주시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재수굿이고, 이 다 어쨌든 간에 없는 근전 마련해서 열심히 또 살려고 하는 거니까 깨진 그릇은 붙일 수는 없어. 새로운 그릇을 갖다 다시 모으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아, 재수굿을 하면 돈이 새는 것도 막아줘요?
재수굿은 뭐냐면 재수를 받자고 굿을 하는 것도 있지만 나한테 안 좋은 것도 막아가자는 것도 있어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재수락에서 막 돈이 많이 있고 막 저거 하고 그런 저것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운이 들어오면 세지만 않아도, 인데깔 셌던 사람이 세지만 않아도 막말로 말해서 그거는 돈 배랑 맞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잖아.
아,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다 우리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점사를 보다가 이렇게 보면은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은 운이 들어왔다가 하면 아주 다들 그냥 돈만 겁나게 벌지 않은데 그건 아니에요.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 건강은, 내가 건강이 안 좋은데 그 건강으로도 운이 들어왔을 때는 막아갈 수 있고, 사고가 났을 때도 진짜 죽을 운도 내가 운이 들어왔을 때는 그냥 조금만 스치듯이 지나갈 수도 있는 거야. 그게 운이거든요. 성주 운이 들어왔다 해서 다 뭔 대박나게 집 다 사면은 47살짜리를 다 집 사면은 우리 나라에서 47살짜리 집 한 채 안 갖고 있는 사람 없겠네? 새성주로 들어온다 하면 일명 그렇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나가 새는 돈도 막아줄 수 있는 것이 재수굿이고, 진짜로 막말로 말해서 우리 제자들도 이렇게 보면 맨 처음에 실 받으면 할머니가 오셔서 오냐 오냐 살려주마 덜어주마 열어주마 돈 겁나게 벌어주고 갔지. 근데 돈 안 벌어줘. 어찌 할머니는 나한테 벌어준다 그러더만 안 벌어줘요. 어째서 나는 살려준다 그러면 안 살려줘. 그거는 뭐냐면 돈을 벌어서 살려준다는 게 아니잖아. 일명 건강도 내가 네가 저거면 건강도 지켜줄 것이고 네 가정에 두는 우한도 지켜주는 거죠. 그것도 살려주는 거라고 똑같은 맥락이에요. 말하다 보니까 다른 데로 새버렸는데 새성주가 들어오고 운이 들어오면 깨진 바가지는 버리고 새 바가지로 해서 그놈으로 재물을 이렇게 이렇게 쌓아가는 것이 최고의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